사십 일의 여정. 걸었다. 우리 둘만. 천사와 나. 낮이 지나갔다. 밤이 왔다. 다시 낮이 왔다. 하루, 이틀, 열흘, 스무 날, 사십 일, 사십 밤. 빵을 먹지 않았다. 물을 마시지 않았다. 배고프지 않았다. 목마르지 않았다. 왜냐하면 천사를 보는 것이 내 음식이었기 때문이다. 사파이어 빛, 크리솔라이트 광채, 눈 같은 순결, 무지개 영광. 그것이 나를 먹였다. 그가 나와 함께 한 말씀이 내 음료였다. 매 순간, 매 발걸음, 그의 말이 흘렀다. 생명의 샘처럼 걸었다. 계속. 마침내 도착했다. 산. 하나님의 산. 영광스러운 호렙. 거룩함이 흘렀다. 땅에서, 바위에서, 공기에서 멈춰섰다. 천사를 바라봤다. 영원하신 분의 노래하는 자여. 목소리가 떨렸다. 보십시오. 나는 제사를 드릴 것이 없습니다. 산 위에 제단을 위한 자리도 모릅니다. 절망이 스쳤다. 어떻게 제사를 드리리이까? 천사가 미소 지었다. 뒤를 돌아보라. 돌아봤다. 그리고 보았다. 모든 제사들. 우리를 따라오고 있었다. 송아지, 암염소, 숫양, 산비둘기, 집비둘기, 규정된 모든 것. 정확히. 입이 벌어졌다. 언제부터? 어떻게? 기적이었다. 천사가 말했다. 아브라함. 예, 여기 있습니다. 명령이 내려졌다. 이 모든 자들을 죽여라. 칼을 들었다. 손이 떨렸다. 동물들을 정확히 반으로 나누어라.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그러나 새들은 쪼개지 마라. 고개를 끄덕였다. 시작했다. 송아지. 칼이 내려갔다. 피가 흘렀다. 반으로 나뉘었다. 암염소. 같은 방식으로. 정확하게. 숫양. 마지막 동물. 피가 땅을 적셨다. 거룩한 땅을. 새들은 그대로 두었다. 산비둘기, 집비둘기. 온전하게. 천사가 말했다. 내가 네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주어라. 둘러봤다. 보이지 않는 자들. 하지만 느껴졌다. 존재가. 동물들을 내밀었다. 손이 받아갔다. 보이지 않는 손. 그들이 산 위에 제단을 세울 것이다. 영원하신 분께 제사를 드리게 하라. 움직임이 느껴졌다.
보이지 않는 일꾼들. 그리고 천사가 손을 내밀었다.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를 내게 주어라. 새들을 조심스럽게 건넸다. 천사가 그들을 받았다. 부드럽게. 그리고 말했다. 내가 새의 날개를 타고 올라가리라. 눈이 빛났다. 하늘을 내게 보여주리라. 땅을, 바다를, 심연을, 깊은 곳을. 목소리가 고조되었다. 에덴 동산을, 그 강을, 우주의 충만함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숨이 멎었다. 천사가 선포했다. 너는 모든 것에서 그 원을 볼 것이다. 원. 시작과 끝. 전체와 부분. 창조와 완성. 두려움과 경외가 뒤섞였다. 여정은 시작에 불과했다. 진정한 계시가 기다리고 있었다. 준비되었는가? 아니. 하지만 나아갈 것이다. 천사와 함께. 진리를 향해. 비전을 향해.